예, 오늘 마태복음강해 70번째 시간으로 양과 염소의 구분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톨스토이의 구두 수선공이 만난 하나님이라는 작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어떤 마을에 이 마르틴이라는 젊은 구두 수선공이 살고 있었는데, 그는 구두를 깁는 기술이 뛰어나서 많은 단골들이 있었고 또 신앙심도 깊었습니다. 성탄절이 다가올 오늘 저녁 식사 후에 이 마르틴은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왔죠. 그리고 그 마르틴을 부르는 그 목소리에 그는 누구시냐고 물어봤습니다. 그 물음에 나는 너를 무척 사랑하는 예수다. 내가 내일 너의 가게에 방문할 테니 나를 기다려라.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다음날 아침 잠이 깬 마르틴은 변함없이 아침 일찍 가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언제나처럼 의자에 앉아서 구두를 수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침나절이 다 지나가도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죠. 그런데 밖에서 빚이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추운 날씨였는데 스데반 할아버지가 눈을 쓸고 있었죠. 청소부 일을 하기엔 너무 늙고 힘이 없었지만 형편이 어려워서 그만둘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마르틴은 스데반 할아버지를 가게 안으로 모셔와서 따뜻한 차를 대접하고 추운데 잠깐 쉬고 가라고 따뜻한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차를 마신 스데반 할아버지는 진정으로 고맙다고 인사하면서 돌아갔습니다. 조금 후에 한 여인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추운 겨울이었는데 여름 외투를 걸친 젊은 여인이 갓난아기를 업고 추위에 떨며 서 있었습니다. 마르틴은 그 여인이 손님이 아니라는 것을 대번에 눈치챘지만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라고 하면서 따뜻한 차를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정을 듣다 보니까 이 여인이 돈이 없어서 아이랑 얼어 죽을 뻔했는데 다른 곳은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따뜻한 스프와 빵을 대접하고 이제 길을 떠나는 여인에게 두꺼운 외투를 입혀주고 약간의 돈도 쥐어주었습니다. 어느덧 해가 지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아직 오지 않으셨습니다. 거리에 온통 크리스마스 이브의 분위기가 넘쳐 있었지만 그는 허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때 또 한 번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게 되죠. 예수님인지 알고 얼른 기대하고 문을 열었지만 밖에 서 있던 사람은 거지였습니다. 누더기를 걸치고 얼굴에는 때가 꼬질꼬질 묻어 있었습니다.
좀 늙어 보이는 거지는 적선을 부탁했죠. 그리고 마르틴은 오늘 번 모든 돈을 몽땅 그 거지에게 주었습니다. 거지는 놀라면서 인사를 몇 번 하고 자기의 길로 갔습니다. 그리고 마르틴은 예수님이 오시지 않는가 생각하고 가게 문을 닫고 방으로 들어와서 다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바로 그때 어제 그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마르틴, 마르틴. 그리고 마르틴이 대답했습니다. 누구십니까? 마르틴, 나다. 내가 어제 말했던 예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말과 함께 아침나절에 차를 대접했던 스데반 할아버지의 모습으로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먹을 것과 옷을 주어 보낸 아기 입은 여인의 모습으로, 그리고 이 적선을 베풀었던 거지의 모습으로 연이어 나타났다가 사라졌습니다. 가난한 작은 이웃 한 사람을 대접한 것이 곧 나를 대접하는 것이다. 그 목소리가 말했습니다. 그때야 마르틴은 깨달았죠. 오늘 하루 그는 하루 종일 예수님을 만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쓴 톨스토이는 우리가 오늘 본 본문을 토대로 이야기를 썼습니다. 오늘 40절에 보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이 마태복음 25장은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에 대한 세 가지 비유이죠. 첫 번째가 우리 지지난주에 봤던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 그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돼야 된다. 그리고 둘째는 재능을 주신 그 재능을 주를 위해 써야 되는데 그 결산하는 날에 게으른 자는 들어가지 못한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비유로 양과 염소를 통해서 양은 천국에 들어가고 염소는 그렇지 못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은혜는 무엇이냐? 첫째는 주님은 양과 염소를 구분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32절에 보면요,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마지막 때에 이렇게 구분을 하신다는 것이죠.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마태복음 25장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를 영접한 사람과 버림받은 사람에 대한 경종으로 세 가지 비유적인 교훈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오늘 그 세 번째 비유인 양과 염소의 구별은 인류의 최종적인 심판의 모습을 양과 염소로 구분하여 비유적으로 들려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 양과 염소의 구분은 처음부터 구분되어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돼서야 비로소 서로 구분이 됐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최후의 심판은 예수님의 재림 후에 있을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림의 징조들이 나타난 후에 우리 마태복음 24장에서 계속 봤죠. 재림의 징조들에 대해서. 그리고 주님은 그의 천사들과 함께 오셔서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으시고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의 심판은 인류 보편적인 심판이 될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그리스도의 법정에 출두하게 될 것입니다. 이전에 살았던 사람이나 혹은 재림 때까지 살아있던 사람들, 가난했던 사람이나 부유했던 사람들, 권세자나 그렇지 않은 사람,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법정에 서야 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전까지는 양과 염소가 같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양과 염소가 같이 예배도 드리고 같이 교회 행사도 하고 같이 기도도 했다는 얘기죠. 우리는 사실 누가 양의 탈을 쓴 염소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우리가 믿는 것은 주님 오시는 그때에 양과 염소로 구분하는 것이 비로소 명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양과 염소를 구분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첫째는 양과 염소는 전혀 다른 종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오늘 32절에 아까 읽어드린 바와 같이 양과 염소를 구분한다. 양과 염소는 전혀 다른 종류의 동물이죠. 양은 순하고 주인의 인도함에 순종하는 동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염소는 들이받기를 좋아하고 제멋대로인 동물이라고 흔히들 생각하죠. 주님이 오셔서 구분하는 것은 교인들과 세상을 구분하는 것뿐만 아니라 교인들 중에서 비록 교회 안에는 있었지만 세상 사람들이었던 그 사람들을 이 완전히 다른 종들을 구분하는 것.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그리고 양인 줄 알고 있다가 주님이 오실 때에 심판에 빠지게 되는 어리석음에 빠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판의 순간에 일어날 일이지만 심판 후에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벌이라는 놀라운 차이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들은 모두 이 양과 같이 주님의 오른편에 서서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두 번째로 양과 염소는 어떻게 구별하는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양인지 염소인지는 열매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40절에 보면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45절에 보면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열매로 양인지 염소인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칭찬해 주신 그 행실 때문에 그들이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절대로 사람은 자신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주인이 칭찬한 양들의 행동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열매들입니다. 즉, 믿음이 있기 때문에 행했던 일들에 대한 열매로 이 양과 염소가 나눠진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열매는 반드시 선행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아무런 열매가 없는데 자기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믿는 것은 진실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 사람은 그의 믿음에 의해서 생활에 하나님을 향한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계명이 무엇이며 그 계명을 지키는 생활이 어떤 것인가에 대하여 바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 사랑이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이 사랑을 내 형제들에게 나타냄으로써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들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렇듯 믿음은 믿는 마음과 행하는 행동이 함께해야 온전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추상적이고 머리만 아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구원에 관한 정보를 단순히 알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왼편에 서 있는 염소들이 어떠했는가를 한번 잘 보십시오. 그들은 주님이 없는 생활을 한 사람들입니다. 교회에는 나왔지만 주님이 없는 생활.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장 큰 계명인 사랑을 실천할 수 없었고 예수님을 섬기는 일이 무엇인지조차 모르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결국 그들에게는 참된 믿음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그 어떤 경우에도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또한 이들은 처음 믿음을 저버린 자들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는 했지만 믿음이 없는 생활을 한 것이죠. 복음은 들었지만 들은 그 복음과 믿음이 서로 화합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참된 믿음이 없는 자들은 그들의 믿음과 생활의 괴리가 나타나게 되어 있죠. 즉, 믿음 따로, 생활 따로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훌륭한 신앙인이고 세상에 나가서는 흉악한 범죄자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이들의 모습은 반사회적이고 비상식적이고 사회와 이웃에 피해를 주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이라는 이유로 인간의 이성을 무시하고 특별히 특정한 집단이나 어떤 인종의 혐오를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잘못된 기독교 극우가 흑인들을 혐오하는 것, 이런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이 주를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자신들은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 코로나19 사태를 보면서 교회가 사회의 혐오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언론들은 교회발 감염이라고 대서특필하죠. 무슨 발 감염? 이게 아니라 교회발 감염. 물론 교회에 코로나 감염자가 올 수 있습니다. 어느 교회든 그런 위험이 있죠, 이제는. 그리고 그 사람이 오면 감염될 수도 있습니다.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정부에서 요구하는 대로 마스크 쓰고 해도 코로나에 걸릴 수 있죠. 그러면 이웃과 지역을 위해 자가격리하고 검사 받으러 가고 교회가 지역을 위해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교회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북한이 바이러스 테러를 저질렀다. 근데 이 생물학전은 조금 아는 사람들도 다 아시겠지만 바이러스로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이러스는 공기 중에 나오면 죽기 때문이죠. 보통 생물학전은 세균으로 합니다. 세균. 바이러스로 테러할 수 있는 무기가 만들 수 없어요. 바이러스의 특성상. 그리고 특정 교인들이 보건소에 가면 무조건 양성을 받는다.
그러므로 방역 독재가 군사 독재보다 더 무서운 독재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 정치적인 성향을 떠나서 너무한 것 아닙니까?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들은 도대체 어떤 하나님을 믿길래 이러한 행태를 병원에서 탈출하고, 알고 봤더니 그 교회 전도사라고 그러더라고요. 파주병원에서 탈출해서 신촌의 카페에서 잡힌 사람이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지금의 현실이 저는 너무너무 아픕니다. 기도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한국교회의 모습, 왜 한국교회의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비이성적인 사람들처럼 보이게 할까? 지금 현실이 너무너무 아픕니다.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는 것보다 한국교회가 사회의 혐오시설이 되어가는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 아픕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집단을 저주하고 혐오하는 것은 이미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 간판을 걸었어도 절대로 그것은 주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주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지 저주하고 혐오하라고 가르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잘못된 신앙과 열심히 만나게 되면 광신이 되는 것입니다. 광신은 많은 영혼들을 사탄에게 뺏긴 역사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맺고 있는 열매는 무엇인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에 근거한 열매들인지 잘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양들은 그들이 주님을 대접하고 섬기고 있는지 몰랐지만 그들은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었고, 염소들도 주님을 외면하고 있는지 몰랐지만 결국 참된 믿음이 안 됐기 때문에 주님을 외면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염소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오늘 44절 말씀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자신들은 몰랐던 거예요. 염소였던 걸 몰랐던 거죠. 열심히 믿었다고 생각했는데요. 열심히 교회 구성원으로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주님께서 나를 돌보지 않았다. 나와 함께하지 않았다. 너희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거짓 믿음이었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염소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정말로 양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에게 나타나는 열매들이 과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근거한 주의 계명에 의해서 나타나는 열매인가를 돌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지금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아이 컨택을 못하는 그런 비대면 예배로 드리고 있지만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믿음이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에 의한 믿음인지 아니면 머리로만 아는 추상적인 믿음인지 반드시 점검하셔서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은 마지막 때 주님 오시는 그 영광스러운 날에 모두 주님 오른편에 서시는 우리 귀한 벧엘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주님은 나의 작은 것 하나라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임금님께서 이 양과 염소에게 내리신 판결을 보면 양이 작은 자에게 한 하나까지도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때 그 자리에 계셨던 게 아니라 그 양들이 했던 작은 일들을 다 기억하고 계신 겁니다. 또 이 염소들에게 내리신 판결을 보면 작은 자들을 외면했던 것, 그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도 주님이 다 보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작은 자에게 했던 믿음의 행동들, 교회에 찾아온 외로운 사람에게 믿음으로 위로의 말 건넨 것, 하나님의 마음으로 불쌍한 사람들에게 건넨 동전 한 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누가 보지 않아도 시간을 들여서 남모르게 봉사한 이런 것들, 내가 생각하기에 별것 아니라고 생각한 믿음의 행동들을 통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라고 주님이 기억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섬김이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작아 보일 수 있죠. 우리 지난주에 많은 분들이 수재민을 위한 구제 헌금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원래 오늘까지 모금을 해서 보내려고 했는데 오늘과 다음 주는 인터넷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9월 첫 주까지 모금을 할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셨지만 이 수재민들에게 우리가 그들의 생활이 펴질 수 있게 도울 수는 없지만 그리고 그들에게 정말 작은 액수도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주님 바라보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넉넉하게 남아서 차고 넘쳐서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감동과 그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때문에 우리가 적은 액수지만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교회 몇 군데, 선교사님 몇 분, 그리고 필리핀 아이들 몇 명을 거액이 아니더라도 후원하고 있죠. 저는 저녁마다 또 기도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후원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복을 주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복은 여러분들이 드린 몇천 원, 몇만 원들을 통해서 주님이 그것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했던 너희들의 그 충성과 그 사랑이 나에게 한 것이다. 2020년 대한민국에 큰 수해가 났는데 너희도 쓸 것이 없고 힘들지만 그 드린 그것을 통해서 내가 큰 영광을 받았다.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칭찬하신다면 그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루하루의 작은 믿음의 행동들이 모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 25장을 마치면서요. 이 마태복음 25장에 세 가지 비유의 결론이 있습니다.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 그리고 달란트, 오늘 양과 염소의 비유는 한 가지 결론인데 모두 택함받은 자와 버림받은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름을 준비한 자는 혼인잔치에 들어갔죠. 착하고 충성된 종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했죠. 그리고 오늘 임금의 오른편에 있던 양들은 영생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은 혼인잔치의 문이 닫혔고 악하고 게으른 종은 바깥 어두운 데에 쫓겨나서 이를 갈고, 그리고 오늘 왼편의 염소들은 영벌에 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 오신 후에 반드시 일어날 일들이라는 겁니다.
누가 봐도 지금은 마지막 때죠. 저는 특별히 요즘에 구약을 묵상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징벌을 받고도 정신 차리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보냈지만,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지만 그들은 그 잠깐의 어려움만 지나가면 또다시 범죄하게 됐어요. 오늘 우리나라에 이중고가 겹치고 있죠. 바이러스, 그리고 폭우, 그리고 지금 또 폭염으로, 저는 이 폭염들이 올 때마다 이 가난해서 에어컨 선풍기조차 켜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 마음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러한 이중고를 겪으면서 정치인들이 해결해 줄 것이다, 어떤 누가 기발한 것을 발명해서 해결해 줄 것이다 라는 기대를 저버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국교회가 혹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서운 형벌을 받을 만한 죄들을 짓지 않았는지 먼저 돌아보고, 어떤 교회를 비방하기 전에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회개하고 겸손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누가 봐도 마지막 때죠. 이것이 백신만 개발되면 된다, 그리고 수재민들에게 도움만 주면 된다가 아니라 우리는 이때에 더욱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을 올바르게 알고 믿고 있는지, 혹시 추상적으로 믿거나 성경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면서 열심만 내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내가 지금 주님의 말씀에 의한 믿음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 반드시 점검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25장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는 그 귀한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벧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